의원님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쪽, 이쪽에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조금만 뒤로 와서 가능하시겠습니까? 저쪽 보시고.
남부지방법원은 천구백구십사 년에 제가 판사로서 부임한 그 법원입니다. 제가 이곳 법정에서 재판을 했었는데 오늘 피고인으로 법정에서 재판을 받게 되니 참으로 만감이 교차합니다. 저는 이것을 저 박범계에 대한 기소로 보지 않습니다. 다수결의 원리에 대한 기소로 정치적 기소입니다. 이 사건의 본질은 저와 저희 동료 사개특위 위원들이 적법한 의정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국민의힘 당직자들에 의해서 유린된 사건입니다. 그것이 이 사건의 본질입니다. 국회는 회의체 기구입니다. 다수결을 만들어가는 과정, 그리고 다수결에 의해서 내려진 결정을 존중하지 않고 그것이 횡포라는 이름으로 저항의 대상이 되고 방해의 대상이 된다면 그것은 대의민주주의의 위기고 종말입니다.
어, 국회의 적법한 어, 업무 그리고 국회의원의 입법활동을 방해했던 것을 저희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뚫고 정당한 업무를 하기 위한 과정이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법원에 의해서 잘 판단되리라 생각되고요. 성실하게 재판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패스트트랙 지정이라든지 또 그 이후의 절차는 국회법에 명시되어 있는 어, 절차입니다. 그래서 그 절차대로 어, 진행을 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다수당의 횡포다라고 어, 주장하시는 것은 국회법이 정한 취지를 무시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바로 김병욱 의원입니다.